유튜브 햄스터보이. 햄스터보이는 뭐 귀엽단 소리야?
미니언 생성.
포션 안 사서 롱 소드 딱 나왔죠? 그래, 원래 시작은 정글이 킬 먹는 게 좋긴 해. 케트라 판단 좋았다. 야, 누누 활동량 도란슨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은 것 같은데?
정말 고마워요.
그래, 블루까지는 욕심이겠지?
학살 중입니다.
까비. 판단 좋았다. 땡겨가는 거. 누누가 게임을 망치고 있는데요? 이빠이게 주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이 조금 아깝다. 야, 근데 이거 누누 제대로 <laughs> 트롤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드레이븐. 라인전 강캐 드레이븐이 어쩌다 저렇게 됐을까?
적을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풀! 풀 없냐? 죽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누누야 진짜 고맙다. 너 때문에 나의 그 리신의 폼이 돌아오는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맞으면 안 돼. 오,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여기까지. 야, 우리 교전 좋은데? 얘들아? 근데 진짜 지금 랭겜에서 한 명이 저렇게 압도적으로 트롤짓을 해버리면 그냥 게임을 못 이겨. 팀원들이 휩쓸리니까. 저 플레이에. 그냥 호응을 안 해줄 수가 없거든.
전장의 지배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진짜. <laughs> 얘들아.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진짜 게임 하기 싫겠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다음 요릭 너프 먹으면 바로 유기해야죠.
같은 생명체가
몬스터한테 추가 피해 입는데 이제 구울이 살 수가 없네. 그냥 jungling을 다 죽여놨어. 정글로 쓰라고 해갖고 몇 연속 너프인지 모르겠네. hotfix nerf부터 시작해서 라이어 특징, 고인 챔프 살려놓으면 연속 너프 먹여서 또 죽여버려. 점멸 쓰겠네? 어우 쉣.
장성.
난 이득이야 이러면. 점멸 없는 앨리스? 상대 노림수가 하나 사라졌죠?
난 이 만물들을 종말로 인도하는 거다.
나이스.
그게
이건 안 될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 궁 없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주의 끝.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아. 나이스. 오, 내 킬이다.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야, 이거 집 안 가고 풀캠 한 번 더 돌고 투포 한 번에 뽑을까? 카나비시. 아, 여기서 집 가서 템 사오자.
내 이름을 기억해라. 언제나 물질적인 세상에서 물질적인 가치가 필요하지.
이렇게 템 가고.
음악 속에서 그건 그들의 저주받은 자들이 운명을 거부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요릭이라서 <laughs> 미니언 자동 사냥이 어쩔 수가 없다.
네가 알던 일이
제압되었습니다.
저주의
제압되었습니다.
아, 거리 조절을 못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게임이 기울어진 운동장이냐고 맨날.
선택
우리는 왜 이런 애들 잡아주냐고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진짜 억울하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공속 빠르니까 네가 잡아라 그냥 알아서. 너는 모카바 형에 처한다. 이런 거 오라니까?
성진
그래.
더블 킬.
저 표식이 미친 애 잡고.
난 정당한 일을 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가 붙으면 우리도 붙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또 들어온다, 또 들어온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생각이 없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시 일어나 걸어라. 저주의 표식을 남겨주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시 일어나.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더블 킬.
꿈틀대는 죽여서.
야, 우리 바로 녹이긴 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미드 가면 끝나? 약간 애매한데. 야, 이러면 끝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끝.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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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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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더 이상 하기 싫어, 더 이상 하기 싫어. 나이스. 와우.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Why, oh why, oh why, oh why. Oh why, oh why, oh why, oh why. Oh why, oh why, oh why, oh why, oh why. Why, oh why, oh why, oh why, oh.